안녕하세요. 오늘은 노후 생활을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생활 보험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노후 준비를 하면서 어떤 보험을 들어야 할까 고민하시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니어 맞춤 보험 종류, 가입 시 유의사항, 실생활 활용법까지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미리 준비하면 미래의 걱정을 크게 줄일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생활보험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실손 의료보험은 병원비를 보장해주어 갑작스러운 의료비 부담을 줄여줍니다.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건강검진이나 병원 진료비가 발생했을 때 큰 도움이 되죠. 두 번째, 치매암 보험입니다. 치매나 암 진단 시 발생하는 고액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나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보장 금액이 다르므로 미리 확인하고 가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종신보험입니다. 사망이나 장기 요양 상황에서 가족에게 재정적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일부 상품은 노후 생활비 보조 용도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금보험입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수령하여 생활비를 보조하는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보험의 기능과 특징을 이해하면 나에게 필요한 보장을 정확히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험은 일찍 가입할수록 보험료 부담이 적고 보장 혜택이 커집니다. 예를 들어 50대 초반에 가입하면 60대 후반에 가입하는 것보다 매달 내는 보험료가 훨씬 낮습니다. 가입 전에는 반드시 보장 범위, 면책 사항, 보험료 납입 기간을 확인해야 합니다. 보장 범위가 충분한지, 특정 질병이나 상황에서 보장이 제한되지 않는지, 납입 기간과 보험료가 생활비에 부담이 되지 않는지도 꼭 체크하세요. 보험을 가입한 뒤에는 정기적으로 보장 내용을 점검하고 실제 생활에 맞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실손 의료보험은 병원비 청구 방법을 미리 알아두면 갑작스러운 병원비 발생 시 훨씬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치매암 보험과 같은 특수보험은 진단 시기와 필요 서류를 미리 확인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보험을 가입했다면 매달 수령액과 생활비 계획을 연결해 효율적으로 관리하세요. 이렇게 미리 준비하고 점검하는 습관만으로도 노후 생활이 훨씬 안정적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생활보험 꿀팁을 하나씩 점검하면서 미리 대비해보세요. 보험을 잘 활용하면 갑작스러운 의료비 부담도 줄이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과 마음의 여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주변 친구나 가족과 함께 공유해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더 안전하고 편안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